잘할 때까지 연습.
손 하나하고 발 하나로 균형을 잡는 걸 이지점이라고 해요.
무릎, 발 딱 붙이고 오른손 놓고 오른손 밑으로, 그래, 그렇죠. 그 다음에 오른손 4번 잡아요. 4번. 발 넘어가고 오른발을 돌려서 안으로. 그렇지. 발, 무릎, 손 놓고 다시 5번. 오른발 발을 돌리고, 그렇죠. 왼발 인사이드, 그렇지. 발 버리고 다시 오른손, 오른발, 발 버리고 무릎 밀고 무릎 발 뒤로, 왼손 발 버리고 무릎 밀고 손 놓고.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오른손, 오른발, 발 버리고 무릎 밀고 손 놓고. 오른발 노랑, 왼발 안으로 들어가고 멈췄다. 다시 뒷발을 빼고 나이스. 다시 발 인사이드 보라색. 벽을 밀어. 벽 누르고 손, 발 가면서, 그렇죠.
카운터 밸런스를 이용해서 손과 발이 지정되어 있는 코스 문제풀이라는 거예요. 문제.
16 런지. 발 바꾸고 왼발 올리고 오른손 안 구부러지게 런지. 그렇지. 오른발 아웃. 빨강. 왼발 벽 짚고 무릎, 허리, 손 위, 오른발. 다시 왼발 빨강. 발, 손, 발. 그렇지. 오른발 넘어가고 무릎, 허리, 인사이드. 잘할 때까지 연습하세요. 하나, 하나, 둘, 셋. 아니, 오른손 하나 더 가. 그렇지. 발 바꾸고 발 버리고, 발 버리고 무릎 밀고 왼손 놓고 버텨. 그렇게. 그렇지. 오른발 나가고 발 버리고 무릎 더 밀어. 그다음 오른손 까만 것까지 더. 발 바꾸고 발 버리고 무릎 밀고. 그렇죠. 무릎 더 밀어봐. 그렇지.
왼발 아웃, 왼손 회전, 런지, 왼발 인사이드, 오른발 훅, 왼손 잡고, 오른발 뒤축 high step, high step 쭉 밀어. 그렇지. 왼발 딛고 오른발 앞으로, 오른발만 쭉 밀어. 오른발만 밀어. 몸이 왜, 그렇지. Nice.
근데 dead point를 이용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두 손을 벽에서 다 떼도
와.
짧은 시간이지만 두 손을 다 놨는데도 벽에서 안 떨어지고 버티고 있는 거죠.
해, 시작. 그렇지. 다시 시작. 네. 다시 한 번 더. 한 번 더. 됐어요. 내려오세요.
마지막 졸업 문제예요. 졸업 문제. 그래서 지금까지 배웠던 모든 기술들을 여기서 다 써야 돼.
한번 해봅시다. 왼발 아웃.
거기.
오른발 아웃. In, 무릎, 허리, 손, 오른발 처음 시작한 홀드. 카운터. 손, 왼발 휙. 그렇지. High step. 무릎 더 밀어. 더 밀어. High step. 오른발 찍고 가운데. 손, 왼손, 오른손. 발 바꿔요. 오른발, 왼발 내리고, 오른발 내리고. 거기서 dead point. 다시 발 바꾸고 오른발 가고 왼손. 네, 거기까지만. 그렇게 해서 한 바퀴 도는 완주하는 것까지 하세요.
네.
두 손 잡고. 그렇지. 허리 붙이고 팔 구부리지 말고 오른손 가고 오른손 간 다음에 훅. 왼발 홀드에 밀고. 그렇지. 팔 구부리지 말고.